이걸 처음부터 할 자신이 없다. 딴 거 하자.
아, 각별이 개 못한대.
각별님이 좀 못하잖아요. 잘하는 척해.
각별 잘해.
뻥치지 마.
각별 잘해. 각별이 이번 여행 가서 슈마미밖에 안 했어.
증거 있어?
각별 마스터해왔어, 슈마메.
아, 쉽다.
꼬들?
근데 게임 너무 쉽다, 인간적으로.
아, 슈마메 너무 쉬워서 못하겠다.
야, 각별님 맵 한 번만 하래. 각별 맵 한 번만 하자.
각별매?
코드 줘, 코드.
갑니다, 갑니다. 제가 들어갑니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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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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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각별 신난
<laughs> 얼마나
아, 또
거 봐.
잘하나 보자.
구독을 받으러 오시다니. 역시 여러분들은, 어?
각별 신난 거 봐.
<laughs> 자기 맵 한다고 신났어.
신난 거 봐.
<laughs>
아, 야,
B가 높은 거야? 잘하는 건가?
뭐가?
그 배틀 B예요?
아, 배틀 B 못하는 건데?
아, 뭐야.
평균, 평균.
<laughs> 형님, 그 우리보단 잘하네.
우리는 더 못해. <laughs>
<laughs>
그건 니들이 더럽게 못하는 거야.
아니야.
아, 뭐래? <laughs>
<laughs>
옵저버네.
러시아.
러시아, 아, 벌써
이름부터 별론데?
와, 저 뭐야 저거? 캐릭터 뭐야, 왜 저래?
내 거 옷 움직이잖아. 봐봐. 각별이랑 내가 입은 거 봐봐. 움직이.
각별 같아. 왜 저래?
<laughs> 맞아, 진짜 실제 각별 같은데.
캐릭터 왜 저래? 왜 이렇게 너덜너덜하냐? <laughs> 애가.
실제 저를 따라한 겁니다.
현실 반영해서 만들었네. 뭐야?
캐릭터 무조건 현실 반영이지.
어?
아, 뭐해?
뭐해?
이거 여기 아닌가 봐.
얘 아니야?
어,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는데.
왜 올라오질 못하니?
올라왔어, 올라왔어.
야, 던지지 마!
다시 돌아와!
야, 던지지 마!
다시 돌아와!
이 자식.
됐다.
내려찍기, 내려찍기, 내려찍기. 뭐야?
아!
어, 열쇠.
올라와, 올라와.
먹었어요.
던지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
아,
왜 못 나오니?
이거 어떻게 가, 이거.
던지지 마, 이 독각별.
아, 젠장.
<laughs> 던지지 마.
<laughs> 아니!
됐다, 됐다.
아, 네!
아, 뭐야, 여기 간대잖아.
뭐야, 열쇠 먹었는데?
아, 뭐하세요?
응?
자, 여러분들은 이제 지하철을 탈지 차를 탈지 정하시면 됩니다. 오른쪽 지하철이고요.
아, 고양이, 나 줘, 고양이.
왼쪽 차입니다.
오케이. 에? 이거 어떻게 선택해요?
왼쪽이라 오른쪽 선택하세요.
나 어디 있어?
나 차 탈래.
어, 나 오른쪽 갈래. 아, 실수로 왼쪽 감.
왼쪽 가버렸는데?
어,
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이게 뭐냐고.
차 깨졌어요. 걸어가야지.
죽어야 돼요.
죽어야 된다고요?
네.
아니야, 아니야, 안 죽어도 돼. 할 수 있어. 아!
<laughs>
이거 좀 있으면 나와. 이거 나와. 아니, <laughs> 아, 이거 아직 고양이 못 먹었다.
같이 가자!
고양이 못 먹었다고.
지하철 가야지.
<laughs>
<laughs> 고양이 못 먹었다고?
뭐야?
여기 고양이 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냐옹.
위에는 뭐야?
거기 위에는 급행, 아래는 일반.
나 급행 타러 갈래.
같이 가자!
나 급행 타러 갈게. 아, <laughs> 급행 타고.
아, 오지마.
뭐야, 이거 유성이야 지금?
예.
쫑쫑쫑쫑쫑쫑.
아이, 빨리 가!
아! 보채지 마. <laughs> 아!
빨리 가! 이렇게 했어야지.
악마라군.
꾸몽 죽고 일로 와.
아, 그래.
아, 누가 만들었어? 능지수준. 아, 미안해, 살려줘.
또 놓친다. 또 놓친다. 아, 안 놓쳤다. 안 놓쳤다.
너네 다 죽었다!
<laughs>
아오!
<laughs>
아니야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이게 사네.
오케이, 나 세이브했다.
어,
아니야, 각별 가는 거 따라가야 돼. 죽어야 돼.
여기 있다.
이거 뭐였지?
아니, 본인이 모르면 어떡해.
이거 뭐였지? 망한 것 같은데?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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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야, 우리 다 죽는다!
아!
야!
공 살아. 어떻게든 살아봐.
살아줘.
오케이.
이거 어떻게 타?
이거? 이렇게.
아, 이게 아, 뭐야.
근데 지하철을 누가 이렇게 타요? 어이가 없네.
요즘 지하철 헬인 거 모르세요?
어?
무슨 이래요 요즘. 아, 서울 안 가보셨나? 아, 흉티.
아, 지하철 누가 이렇게 타? 안 움직여, 지하철.
아, 엄마가 시끄럽다잖아.
찍으세요.
소리 지르지 말라고.
찍으세요.
이거 깬 거 아닌 것 같은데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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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오상가냐, 우리끼리 가자.
잘 있어,
날
제가 졌어.
유성.
갇혀있는데? <laughs>
<laughs> 얘 뭐야, 이거? 얘 이거 뭐야?
야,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아, 맵 재밌게 만들어놨네.
뭐래.
와, 근데 진짜 캐릭터 거지같이 만들어 주셨다, 유성이.
<laughs>
어떻게 그렇게 쓰레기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?
각별님 맵 하나밖에 없어요?
이것도 있어.
아, 하나 더 해, 그럼.
그거는 약간 인성 맵 같다던데. <laughs> 그거 아닌가? 막 화살표.
이거는 먼저 가는 사람이 좋은 맵이야.
음.
맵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.
1? 뭐야, 방.
어. <laughs> 짓기 귀찮아서 일로 한 거 아니야, 알고 보니까.
1.
나 왜 버섯이야, 이번에?
맞아.
아, 나와, 나와.
맨날 바뀌어. 똑똑한데.
왜, 뭐가요?
왼쪽으로 가면 뒤지거든.
아, 왼쪽에 길 있는지도 몰랐는데 무슨 소리죠? <laughs>
뭐야, 이거?
응?
간다?
안 돼!
아군의 제물로.
아!
개망했어!
<laughs>
야!
일로 와!
<laughs>
안 가. 혼자 깰 거야.
아, 젠장.
응!
저기가 먼저 통과하면 우리 이렇게 가야 돼.
아, 쉣.
<laughs> 잘 있어, 각별.
아, 쉣! 나도 같이 가!
아니, 이걸 어떻게 가? 이거 못 가잖아.
가.
이걸 가서 뭐해? 아무것도 없는데. 뭐야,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?
뭐야, 저기 왜 갇혔어?
봐봐.
<laughs>
아, 뭐야, 나와! <laughs> 아, 거기 가는 거구나.
왜 갇혔노?
그거 어떻게 해요? 그거? 할 수 있는 거임?
할 수 있지.
나 좀 꺼내주면 안 돼? <laughs>
아, 저까지 어떻게 가, 이거?
님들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아니, 애초에 어떻게 들어갔는데?
잠시만요.
아, 저걸로 들어간 거구나.
채팅창에 가려서 안 보인다. 저 여기 갇혔거든요, 님들?
보여드림.
<laughs> 님들 저 좀 살려주세요.
으악!
저 좀요.
그거 어떻게 꺼내? 그거 어떻게 꺼내? 나 꺼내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.
저기요.
어떻게 꺼내?
잘못해서 꾸몽한테 살아남으면, 야, 거기서 죽으면 되지 않나, 생각해보니까?
처음부터
어, 맞아, 죽어.
죽었네.
다시 하기 누르자.
어. 저까지 안 날아가네.
여러분들, 아래로 오세요. 위로 오지 마시고.
나 또 떨어졌어.
예?
아래 길 뚫어놨어요.
아래로 어떻게 가요?
저기 문 타고 들어오세요. 문 타고.
아, 문 열렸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상한 데 있었어?
<laughs> 개고생하는 거 본다.
아! 제작자 수준! 야, 이거 못 가잖아. 이거, 뭐야, 어떻게 가? 이거 혼자 못 가잖아요. 이거 어떻게 가? 난 못 가는데, 이러면?
아!
<laughs>
아니, 이거 올 수 있는데?
아니, 이거 혼자 어떻게 가? 이거.
아!
어, 뭐야, 왜 죽어? 나 왜 죽어?
우리 둘이 막혔나?
이렇게 한 명 살아난다. 밟고? 밟고 올라가 버리기. 아!
진정해, 진정해.
여기가 문제야, 여기가.
아, 정신없어.
아!
아니!
아, 무조건 죽잖아, 이거.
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
어떻게 안 죽어?
이렇게.
여기 살아나면 되지. 그치?
야! 야!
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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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야야야.
야! 야! <laughs> 후!
나 살았다. 저걸 계속 쳐야 돼. 온오프를 계속 쳐.
쳐서 뭐해요? 치면, 아, 뭐야.
아, 나 죽는다.
치면 뭐, 치면.
살아줘.
안 돼!
아, 내 마지막!
못 깨냐? 20초 남았는데?
제작자도 못 깨는 이 맵.
20초 때문에 못 깼잖아.
바로 그 맵.
야, 망했어.
망했어, 아, 좀 막지 마! <laughs> 이 자식들아. 자, 진짜.
나가, 오케이. <laughs>
막지 말라고.
어차피 못 가네.
아, 죽여버릴 수 있었는데.
어차피 못 가네.
아.
수준.
아, 제작자.
아, 때려쳐.
야, 너 게임 많다?
게임?
어.
게임 3개 있는데.
와, 재벌들.
근데 안 함. 어제 샀어, 태고의 달인.
왜 산 거죠?
태고 재밌어.
리듬 세상 언제 나옴?
몰라. 걔는 왜 소문이 없냐?
유성 나오긴 해요, 그거 근데?